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터넷 신문 굿모닝 논산입니다. 참 화창한 화요일 오후입니다. 논산시의회 서승필 운영위원장님의 발길을 묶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요즘 우리 서승필 위원장님 바쁘시죠?
네, 많이
어디 저 물 건너 의정연수도 다녀오셨고 또 그 전에는 논산시의 그 1회 추가경정 예산안 삭감액과 관련해서 시도건의를 맡고 있죠.
네, 네.
그 과연 그를 비난하는 분들의 의견이 다 옳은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1회 추가경정 예산안 의회에서 언제 의결했죠?
4월 27일 날 의결했습니다.
그 의회에서 올린 1년 그 좀 예산 1조 6,400여만 원 중에서 15항목에 90억 7,400만 원을 삭감을 했대서 그 사업과 관련한 부서나 또 시민사회단체 일부 이분들이 반발하고 나섰죠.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한마디로 웃기는 일입니다. 시의회가 집행부가 계상한 그 1년 예산안 참 조목조목 따져서 과연 시민사회를 위해서 이롭게 기능할 수 있을 것이냐, 낭비적 요인은 있느냐 없느냐, 이것을 면밀히 살펴서 좀 정의금하고 또 보다 나은 그 정책과 실효성 있는 예산안을 만들어내는 것이 의회의 기능이라고 보면 의회가 결정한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그동안 그 볼 수 없었던 일이에요. 그 현수막을 내걸고 시정의 발목을 잡는 논산시의회, 그것도 민주당을 지칭해서 이렇게 비난들을 합니다. 논산시의회 의원들이 13분이죠.
네, 맞습니다.
지금 민주당 의원은 7분이고 또 이번 의결에 참여한 분은 양촌에 거주하는 김남충 산업건설위원장이죠.
네, 예, 예, 맞습니다.
의결에 참여했어요.
예,
그런데 지금 그 15가지 사업 내용에 대해서 우리 시민 일반이 거의 몰라요.
예,
뭐 논산시의회가 왜 그 시 집행부에서 올해 그 추진하겠다고 하는 이런 사업들에 대해서 왜 예산을 삭감을 했을까? 이 내용은 모르고 이 참 비난을 하고 또 심지어 뭐라고 할까요? 입에 담지 못할 그 참 비속어를 써서 현수막을 내걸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심정은 복답다단하시겠죠.
예, 그렇습니다.
간단하게 좀 여쭤보겠습니다. 탑정호 복합문화휴양단지 조성사업 토지 매입비 이거 왜 삭감하셨죠?
그 사업은 좀 그랬습니다. 이게 우리 산림보호 지역에 있는 것을 이면평의 토지를 변경을 해서 산림보호 지역에 선정되어 있던 그 토지를 변경을 해서 매입을 해서 그 사업을 진행을 하겠다는 사업입니다.
좀 크게 말씀해 주세요. 예. 예. 음.
근데 이제 그 사업이 절차상에 좀 문제가 있어서 좀 삭감을 하게 됐습니다.
음.
이제 그 절차상이라는 문제는 것은 우리 이제 공유재산 심의라는 것을 받게 되는데 받은 내용과 이 그 내용 자체가 좀 맞질 않습니다.
어.
심의를 거치는 과정에서도 좀 맞지 않아서 그런 공유재산 심의를 제대로 변경을 해서 다시 올려서 받았으면 해서 우리 저희들이 실과에다 공유를 권유를 했습니다.
음. 음. 음.
실과에서도 거기에 대해서 인정을 했었고요. 이 절차상의 문제가 있었던 것은 그래서 이제 공유재산 심의를 제대로 받아서 했으면 좋겠다.
어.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좀 저희들이 이제 한 사업은 그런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토지 매입을 통해서 한 사업 계획이 있느냐.
음.
거기에 대해 그러면 만약에 그런 심의 절차를 거치지 않고서라도 급하게 그 토지를 매입을 해서 그 사업을 해야 되는 내용이 있느냐.
음.
근데 사업 계획도 없습니다. 아직 사업 계획도 없으면은 그런 긴박한 상황은 아니니까 절차상의 공유재산 심의를 변경을 해서 제대로 받은 다음에 다시 예산을 올렸으면 좋겠다 하는 내용으로 삭감을 하게 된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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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그리고 탑정호 근린공원 조성사업 토지 매입비 5억입니까?
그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같은 맥락이죠.
예.
음악 분수 관람석 막 구조물 등 시설물 설치.
예.
이거는
그거는 이제 우리 음악 저기 그 분수대 있지 않습니까?
네.
예. 분수대에다가 그늘막을 좀 설치한다는 그 사업입니다. 5억으로.
음.
근데 거기가 좀 탑정호에 좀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분수대 그 자체가 탑정호 저수지에서 오는 바람을 맞바람을 받는 겁니다.
음. 음. 음.
그러면 분수대를 거기다 설치를 뒤에서 앞으로 나아가서 하는 그 설치대라는 건데 그건 위험성이라든가 실효성을 가지고 따져봤을 때 맞지 않는 거지 않냐.
예를 들어서 거기 지금 그 야간 분수 쇼를 보러 오시는 분들은 다 야간에 오십니다.
음,
야간에 오시는데 그 햇빛을 가린다는 그런 막이라든가 안전성이라든가 그런 거에 대해서는 문제가 있다.
음,
그래서 좀 삭감을 하게 된 거고요.
음,
저희들이 이제 대안을 제시했던 것은 뭐냐면 8시부터 저희들이 그 공연을 합니다. 그럼 저도 이제 몇 번을 그냥 가봤는데요.
음,
그 전에는 식전 행사라든가 그런 것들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음,
그래서 그 예산을 통해서 식전 행사로 좀 논산을 알릴 수 있는 그런 행사를 한번 이벤트라든가 그런 행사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음,
그러면 그게 더 실효성이 있지 않겠냐.
음.
그런 대안을 좀 제시했던 겁니다.
대안을 제시했고 좀 내실 있는 행사 또 시설 이것들을 좀 고려해라.
예. 예, 예. 예. 예, 예.
뭐 하지 말라 이게 아니고요.
예, 예.
그리고 인구 청년교육과가 신설됐네요.
예.
그 논산시 미혼남녀 만남 장려 시범사업, 연애를 장려하는 겁니까?
예. 그거는 이제 뭐 결혼을 이제 요즘 미혼 여성 남녀들이 이제 결혼을 하지 않다 보니 이제 그 결혼을 장려하는 그런 사업을 하겠다.
음, 음,
그런 목적으로 이제 사업을 올렸습니다. 근데 저희들이 그것을 그러면 논산 시민을 대상으로 했으면 좋겠다.
음, 음.
근데 거기에 지금 올라온 것은 우리 공무원을 대상으로 한다는 겁니다.
아니, 잠깐요.
사실적으로 우리 시민들이 생각하기에는 그걸 하면서 예.
아, 그러니까 지금 결혼을 장려하고 바로 그 인구 증가 이 사업과도 맥이 통하겠는데
예.
그것을 우리 일반 시민 청춘 남녀들을 상대로 하는 게 아니라 논산시 공무원들부터 시작한다?
네, 네.
그러면 공무원 중에 미혼 남녀들의 제주도 데이트 비용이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까?
뭐 데이트 비용이라고 하기에 좀 그럴 수도 있겠지만 제주도에 가서 좀 같이 뭐 그런 행사를 하겠다 그런 겁니다.
음, 음, 음. 아, 그러면 어떤 대안을 제시하셨나요? 삭감하시면서?
이것은 우리 공무원을 대상으로 할 게 아니라 논산 시민을 하는 그런 대상을 했으면 좋겠다.
음,
거기에 좀 삭감한 내용이 뭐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세 가지 내용은 다 마찬가지입니다.
음, 음,
또 저희들은 이렇게 단발성 행사를 위한 그런 예산을 하는 것보다는 인구 청년 교육과가 생긴 목적이 있지 않습니까요?
음,
예? 논산시가 인구 소멸 도시로서 지금 뭐 딱 선정이 돼 있다는 거 우리 시민들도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음, 음, 음,
해마다 인구가 급속하게 줄고 있고 청년들이 논산을 떠나고 있고 그런 단발성 행사를 아니라 정말 청년들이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정책적인 사업을 해봤으면 좋겠다.
음. 아, 예. 음.
인구 청년 교육과에서.
하하하하.
그러면 저는 이제 그런 제안도 한번 제시를 해봤거든요.
우리 신혼부부들이 청년들이 결혼을 하면 논산에 지금 주택 문제가 지금 심각합니다. 그러면 그분들이 논산에서 그 신혼부부에 대해서 주택 문제에 대해서 할 수 있는 것 정책들이 있느냐? 없지 않습니까? 그럼 거기에 대해서 지원할 수 있는 방안들이라든가 그분들이 제일 먼저 하는 것이 주택 문제가 요즘은 제일 가장 심각하지 않습니까? 저도 이제 우리 직원들, 공무원 직원들한테도 그런 항상 청년들한테 물어봅니다. 왜 논산에 주소를 가지지 않냐? 논산에 집을 구하기가 힘듭니다. 세도 비싸고. 그러니까 그 인근에 있는 계룡이나 익산이나 그쪽에서 출퇴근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논산시 공무원의 20%가 넘는 사람들이 주소지를 논산에 갖고 있지 않다고 이야기들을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그분들이 왜 여기를 안 사는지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고, 우리 지 청년들이 논산에서 왜 살지 않는지를 면밀하게 검토를 해서 거기에 맞는 정책으로 했으면 좋겠다. 이런 단발성 이런 행사들은 좀 일회성이지 않냐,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 거는 잘 지적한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게 현수막에서도 봤어요. 어느 지자체든지 간에 이 장학금 조성 사업은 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을 것 같은데 이게 10억입니까?
10억 8천, 예.
장학금 출연 10억 8천.
10억 8천입니다. 네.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말씀드리면요. 저희가 2021년이나 2022년에 논산시 장학재단에 출연한 금이 있습니다. 그 매년 4억씩 출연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장학재단에 있는 그 예산이 기금이 60억이 있습니다. 예, 현임 이제 그 시장님이 취임을 하시면서 장학기금을 높이겠다, 150억을 만들겠다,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걸 통해서 뭐 장학 거기에 조성을 하시겠다. 좋다. 저희 의원들도 거기에 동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올 초에 조례를 개정을 하고 본 예산에 20억을 세웠습니다. 매년 4억씩 하던 것을 20억으로 해서 5개년 계획으로 해서 20억씩 150억을 세우는 걸로 해서 올해 본 예산에 20억을 예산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학생들 글로벌 해외여행 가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번에 좀 청년들 좀 떠나고 있는데 거기에도 그 예산이 올해 9억입니다. 9억인데 전임에 있을 때는 그것을 장학기금에서 그 예산을 했습니다. 그것도 우리 본연 예산에서 일반 회계로 해서 9억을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29억을 세운 거나 마찬가지죠. 예년에 4억씩 하던 것을.
네.
그러면은 충분히 장학기금에 대해서는 예산을 충분히 세웠지 않느냐. 그렇다면 10억 8천원에 대해서는 다른 정책 사업에 써야 되지 않겠느냐. 뭐 이것이 뭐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난 것도 아니고 첫 해에 매년 4억씩 세우던 것을 올해는 20억 세우고 또 일반 회계로 글로벌 하면 9억 따로까지 세워줘서 했는데 이렇게 한다는 것은 좀 맞지 않느냐.
그런 내용입니다.
아, 예. 그리고 논산 군수 국방산업단지 타당성 조사 및 기본계획 수립 5억 원이네요.
네. 네, 맞습니다.
이건 좀 여러 가지 말들이 오고 가던데 이건 무슨 내용입니까?
네. 거의 지금 논산의 핵심 사업이 지금 중앙에 보고되어 있는 사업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탑정호 개발 사업하고 국방산업단지 사업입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 저희들은 연무에 지금 국방산업단지가 계속 조성을 하기 위해서 좀 진행이 되는 거를 좀 알고 계실 겁니다. 대표님도. 근데 그 사업 자체가 이제 진행이 돼서 올해 이제 통과가 되면 내년부터 토지 보상이 들어갑니다.
음,
토지 보상이 들어가면 이제 기업 유치를 위해서 이제 활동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거기에 좀 매진을 해야 되는 거고, 그런 그 용역, 거기에 대한 용역을 세우는 건지 저희들은 이제 실과 그 과장님한테 여쭤봤습니다.
음,
근데 거기에는 그런 예산은 아니라고 본인은 얘기를 했습니다. 실과 과장님은. 거기는 지금 연무 국방산단은 아시다시피 우리 시민도 아시다시피 비무기 체제로 좀 두는 겁니다.
음,
근데 이 예산은 무기 체제로 하는 겁니다.
음, 음,
저희들한테 말씀해 주셔서 그럼 장소는 어디냐?
음, 음,
장소도 모른다. 그럼 장소도 없는 그 예산을 가지고 타당성 조사를 한다는 것이 말이 되느냐.
음,
거기에 지금 연무 국방산단을 하는 거에도 매진을 해도 성공할 수 있냐 없냐가 지금 중요한 관건이 있는 건데, 우리 실과에 있습니다. 국방산업과가 있습니다. 국방산업과를 이번에 새로 만들어진 과인데, 현임 시장님 국방산업과를 만들 때 무슨 목적, 논산을 국방산업 클러스터로 만들게, 도시로 만들겠다는 명목으로 국방산업과를 만들었습니다.
음,
그런 국방산업과하고도 소통이 안 됐습니다. 그런 내용 자체가.
음,
그 실과 과장님한테 제가 여쭤봤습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이것은 잘못된 거 아니냐.
음,
근데 시장님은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연무 국방산단을 27만 평을 100만 평, 150만 평으로 하려고 하는 계획이다. 그럼 저희들은 그건 찬성입니다.
음,
고기다 한다는 것은 찬성이지만은 다른 데다가 지금 고기도 좀 시작되고 아직 섭삭도 못 됐지 않습니까?
음,
그런 데다가 분산이 되는 거에 대해서는 좀 그렇지 않겠느냐.
음,
한 군데에 좀 집중할 수 있도록 해줬으면 좋겠다.
음, 음.
그런 거였습니다.
그리고 뭐 양촌면 파크골프장 조성 사업, 연산면 파크골프장 조성 사업, 뭐 이러한 사업 예산에 대해서도 의회는 의회대로 예산의 건전성 확보라든지 효율성 제고를 위해서 이건 삭감을 했지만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부족한 부분, 사려 깊지 못했던 부분, 효율성 제고의 측면에서 더 보완하고 보충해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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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그리고 기왕에 도비가 포함된 예산들도 예산이 삭감했다고 해서 날아가고 없어지는 거 아니잖아요.
예, 맞습니다.
다시 보충해서 다시 이해추경해서 살려낼 수 있고, 그러니까 시민들 눈높이에서 볼 때에 예산의 남용성, 또 비현실성, 비효율성 이런 것들을 좀 막자 이런 취지이겠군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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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런데 지금 일부에서는 그렇게 말합니다. 이 시 집행부의 그 실무 책임을 맡고 있는 실과 소장들 중에는 뭐 한 가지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지금 백성현 시장께서도 또 의회 의원님들께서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농촌 빈집 정비 사업 기정예산이 뭐 100채에 4억 정도였죠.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런데 설명을 조근조근 듣다 보니까 이거는 더 늘려서 하는 것이 참 좋겠다.
예,
이렇게 의원님들이 공감대가 형성이 돼가지고 70채를 얹어가지고 2억 8천을 증액을 시켜준 사례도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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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러면 이 기왕에 그 삭감한 15가지 이 참 사업들에 대해서 사업 부서장들의 의회 의원님들에 대한 설명이 부족했다. 진정성이 부족했다. 내용이 부실했다. 뭐 이러한 지적들도 있어요. 또 일부 그 과장들 사이에서는 의장에 대해서 또는 의회 의원님들에 대해서 세상 나이도 봐서 뭐 나이가 적네 많네 하면서 정말 오만불순한 행태를 보여서 지탄의 대상이 됐고, 또 서원 의장께서 기자회견을 자처해서까지 모 국장의 행태를 의장에 대한 협박, 직원들에 대한 겁박, 분노한다. 이렇게 기자회견을 한 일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서승필 우리 운영위원장께서는 여야가 어디 있습니까? 제가 중앙당에서 중앙정치 하는 사람들이 자기네들 필요에 의해서 이 지방당부 사실은 이 정당 공천이 불필요한 거죠. 그러나 부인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논산시의회 의장께서는 얼마 전에 기자회견 하셨고, 기회를 빌려서 우리 시 집행부 공무원들에게 한마디 먼저 말씀해 주시죠.
예, 예. 저는 좀 그렇습니다. 이게 좀 제가 이제 초선이다 보니까 뭐 이거는 제 이제 좀 그 의견인데, 의원이 되기 전에 좀 의원이 필요 없다는 얘기를 좀 많이 들었습니다. 의원을 없애야 된다. 그리고 일반 대중들 시민들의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어서 제가 처음 선거에 나올 때부터 그런 결심을 했었습니다. 그 전에서부터 내가 만약에 지금 시민들의 선택을 받아서 의원이 된다 하면 정말 시민들 마음속에 아, 서승필 의원 참 너무 열심히 하더라. 저 정도 의원 정도 되면 의정생활 할 때면은 의원이 논산시에 꼭 필요하지. 그런 얘기를 듣는 의원이 한번 돼보겠다는 그런 결심을 하고 한 10개월 동안 했습니다. 누구보다도 더 열심히 공부하고 더 열심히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의원은 그런 것 같습니다. 시장님은 예산을 세우시고 사업 계획을 하시게 되지만 그것이 그 사업에 대해서 예산이라는 것이 제대로 집행이 되는 건지 법적인 문제가 있는 건지 그걸 따지고 할 수 있는 것은 또 의원의 또 본인의 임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희들은 임무를 저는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현수막이 이제 걸리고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좀 처음에는 충격도 많이 받았습니다. 제가 마음도 많이 상처를 많이 입고 그랬었는데 요즘은 또 그런 생각이 좀 들어가더라고요. 또 감사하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시민들이 논산시 의회에 대해서 다시 한번 관심을 가지시고 다시 한번 지켜봐 줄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시민들께서 좀 많이 지켜봐 주시고 또 잘못하는 부분들은 채찍을 들어주시고 잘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박수 쳐주시고 그러신다면 저희들도 정말 시민만 바라보고 열심히 의정 활동을 할 것이고요. 또 집행부 우리 직원분들한테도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저희들이 의견에서 예산을 삭감한 거에 대해서는 의견은 틀린 게 아닙니다. 다를 뿐입니다. 저희들이 예산을 삭감한 대해서 제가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렸지만 저희 생각과 집행부의 생각이 또 다를 수는 있습니다. 이것을 또 하나로 모아가는 그 과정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충분히 토론을 통해서 같이 의견을 모아가고 같이 한다 하면은 이거보다 더 좋은 사업을 계획을 가지고 더 할 수 있는 또 논산시 발전을 위해서 같이 할 수 있는 하나의 계기가 되지 않나 저는 싶습니다. 이것을 하나를 가지고 해서 서로 경쟁을 하는 게 아니라 집행부는 집행부 나름대로, 의회는 의회 나름대로 이것을 거울 삼아서 본보기 삼아서 같이 노력하고 같이 토론하고 같이 하면서 한다 하면은 좀 논산시 발전을 위해서 좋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번에 제가 이번에 의정 연수를 다녀와서 느낀 건데요. 거기 말레이시아에 갔더니 스마트팜 농업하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 현장을 방문을 했습니다. 그런데 모든 시설 면에서는 우리만을 못했습니다. 근데 거기를 보면서 제가 너무 부러운 게 하나가 있었습니다. 거기는 토루 문화가 형성이 돼 있다는 겁니다.
그 농업인들이 같이 모여서 같이 토론하고 자기들의 잘못된 점을 서로 고치고 잘될 점을 서로 공유를 하고 거기에 또 같이 직원들도 같이 협조를 하고 거기에 또 대학생들까지도 같이 해서 하니까 그것이 활성화되다 보니까 스마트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는 기업까지 같이 공유를 해서 스마트 그 셋방시 자체를 우리 세종시의 모델로 행정도시를 모델로 하는 그 도시더라고요. 그 도시를 만들어가는 그 과정들이 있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너무 부러웠습니다. 그래서 논산시도 정말 이런 것들을 좀 접목을 해서 정말 서로가 서로를 좀 이해를 해주고 생각이 다를 뿐이지 않습니까? 생각이 틀린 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시장님이나 우리 의회 의원들이나 똑같이 이게 선출직은 논산시 시민을 위해서 논산시 발전을 위해서 일하겠다고 우리 시민들한테 해서 표로 심판을 받아서 당선이 돼서 온 것 아니겠습니까? 그 생각은 하나 똑같은 동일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생각이 조금 다르다고 해서 자꾸 갈라치기 할 게 아니라 그 생각들을 충분한 토론을 통해서 맞춰 나간다고 하면은 더 좋은 논산시를 만들지 않을까 저는 싶습니다. 그 일에 저도 앞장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시민 여러분, 서승필 논산시의회 운영위원장의 말씀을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22분이 지금 경과하고 있는데요. 아마 항간에 놔두는 그 여러 가지 구구한 억측들, 서승필 우리 운영위원장의 이번 그 기자 회견이라고 할까요? 굿모닝 논산과의 대담을 통해서 많이 이해하셨을 줄로 생각합니다. 오늘 서승필 위원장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인터넷 신문 굿모닝 논산 TV입니다.